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풀사이즈 사륜구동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쌍용의 지포 렉스턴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디젤 이 점 이 사륜구동 헤리티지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정말 가성비 좋은 천오백만 원대에 전국 최저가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평소에 천만 원 중반대에 패밀리카라든가 여행용, 캠핑용 차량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쌍용의 지포 렉스턴 디젤 이 점 이 사륜구동 헤리티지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팔 년형 십칠 년 십일월에 최초 출고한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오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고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유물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동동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오일류 관리 상태 매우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이백 씨씨 기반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니까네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외판 도장 컨디션도 A급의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 인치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으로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g4 렉스턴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전형적인 박스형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어, 남자답고 포스 있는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일절 느껴지지 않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의 단차도 보이지 않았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는데 평소에 운전이라든가 주차도 신경 써서 잘해주신 것 같고요. 상단에는 이렇게 SUV 차량답게 roof rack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전체적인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든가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오늘 막 입고된 차량이라 광택 컨디션도 A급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썬팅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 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전체적으로 붓터치 자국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투명하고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전면부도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풀사이즈 SUV 차량에 걸맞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앞쪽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가 캠핑하실 때 폴딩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바닥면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전체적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았고요. 중간으로 보시면 이렇게 러그, luggage 스크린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도 대형 SUV 차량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의 이 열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까짐이라든가 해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훌륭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전도어 모두 오토 윈도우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 열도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라든가 까짐 현상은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핸들 열선 버튼, 핸들 앞쪽으로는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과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자세 제어 장치, 전후방 감지 센서, 이백이십 볼트 에이씨 버튼, 사각지대 경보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일절 없는 매우 깨끗한 화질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프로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사륜구동을 제어하는 다이얼, 오토 홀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쌍용의 g4 렉스턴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한 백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차량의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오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